AI가 생성하는 정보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요? 혹시 AI 모델이 잘못된 정보를 학습하거나 편향된 결과를 내놓을까 걱정되시나요? 아이겐 레이어(EigenLayer)가 AI 모델의 신뢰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이겐 클라우드를 출범했습니다. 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AI 모델의 학습 및 운영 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검증하는 시스템입니다. 아이겐 클라우드는 검증 가능한 연산, Verifiable Computation 이라는 기술을 사용합니다. 쉽게 말해 AI가 특정 작업을 수행할 때 그 과정과 결과를 블록체인에 기록하여 누구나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. 이를 통해 AI의 부정행위나 오류를 즉각적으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이는 AI 서비스 제공업체뿐만 아니라 AI를 사용하는 모든 기업과 개인에게도 신뢰를 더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잘못된 AI 정보로 인한 피해를 줄이고 더욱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AI 시대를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과연 아이겐 클라우드는 AI 기술 발전에 어떤 변곡점이 될 수 있을까요? 앞으로 아이겐 레이어와 아이겐 클라우드의 행보에 계속해서 주목해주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기사를 확인하세요.